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요미요미 요요미입니다.
가수 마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 미스트롯에 안 나간 이유가 있으세요?
뭐 저는 딱 하나예요. 치마.
어, 진짜요?
아, 다리에 문신이 있어가지고.
아.
아니요, 털이 많아서.
아.
<laughs> 진짜 그게 되게 싫었나 봐요.
저는 이, 이런 방송 처음 해보거든요. 참이슬?
올 때 한 대 때려도 돼요?
<laughs> 컨셉이 아니고 원래 이런, 이런데?
사랑합니다.
음.
뭐야, 다 나가. 한잔.
할까요?
어.
<laughs>
<laughs>
아, 여자 트로트 가수 하면은 미스트롯이 떠오르잖아요.
그쵸.
마이진 씨는 미스트롯에 안 나간 이유가 있으세요?
뭐 저는 딱 하나예요. 치마.
어, 진짜요?
아,
네.
응.
빨간색.
나 치마 입기 싫다고 계약 조건에 회사에다 적었는데요. 치마 입혀봐요.
어, 근데 이게 뭔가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안 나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마이진
아.
약간 아.
캐릭터가 없어져요. 근데 저는 정말 치마 입는 걸 싫어해서 죽기보다 싫은 게 치마라서.
음.
아.
아.
다리에 문신이 있어가지고 막 그렇다고 막.
아.
아니요, 털이 많아서.
아.
<laughs>
아 그럼 평소에 치마나 뭐 구두 신고 다녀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아우, 전혀요.
한 번도요?
전혀. 저 없어.
어렸을 때. 어렸을 때도?
어렸을 때는 이제 부모님이 어디 동물원 데리고 간다 그래서 억지로 아마 때려서 입혀서 <laughs> 간 거.
야, 그 기억에 남을 정도로 안 입었어요?
사진상에, 사진상에 있기는 한데 정말로 그런 적이 있었대요.
아.
저 다섯 살 때인가 여섯 살 때 어린이 대공원을 데리고 간다고 동물원 가자 이랬는데 와, 막 좋아 이렇게 이제 옷을 입혔대요.
네. 네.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치마 입고 갈까? 안, 안 입어 이랬대요. 그러면 너 치마 입고 동물원 갈래? 아니면 집 볼래? 집 볼게. <laughs>
와.
어.
그 다여섯 살에도 그랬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야, 성격 있다.
네. 진짜 그게 되게 싫었나 봐요. 어렸을 때부터.
그럼 예전부터 로보트 막 가방 메고 막 이랬었어요?
음.
네, 저는
근데 그, 그,
파란색 좋아하시네요.
근데 이런 마이진 씨가 이제 요요미 씨를 보면 어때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저는 여동생이 되게 있었으면 했거든요. 근데 요요미 씨 같은 동생이 있었으면 아마 저는
음.
맨날 때렸지.
진짜 너 치마 그렇게 입으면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laughs>
아마 학교 앞에 가갖고 기다렸다가 아마 데리고 왔을 거예요. 진짜 그 정도로.
아.
근데 뭔가 요요미 씨가 진짜 친동생이면 언니가 입지 말라고 하는데 더 짧게 입고 막
네.
맞아.
이럴 것 같아.
얘 죽어요.
몰래 입고 몰래 입고.
얘 죽어요, 그러면.
근데 엄청 까불었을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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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기 많으니까 맞을 많이 맞고 그랬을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아, 네.
음, 음,
제가 그동안에 소속사를 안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음.
음.
보통 소속사 계약의 조건이 여자들은 이렇게 요미 씨처럼 예쁘고 귀엽고 보여지는 그런 이벤트성의 모습이 좋아야 되는데
아, 그럼 요요미 씨는 지금
음, 그런 그런 게 어딨어.
아니요, 이벤트성
이벤트성이다.
아, 저 이벤트성 맞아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을 갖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절대 이런 복장을 입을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성격 자체가.
아, 이 성격 자체가? 어.
그래서 계약 조건에 다른 거 없이 치마 안 입고 노출 안 하고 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계약이 성사가 됐어요.
음. 어.
정말로.
어, 근데 대표님도 넓은 마,
아, 멋있다, 근데.
네.
마음을 가지신 분이네.
그렇게 존중을 해주셔서 저는
어.
요요미 씨도 혹시 미스터 아 미스터 <laughs> 아니 이제 얼마 전에 끝난 게
아 저기요. 저기요. 아.
미스터 큐.
그래서요. 얼마 미스트롯에 왜 안 나오셨어요?
나오는데요?
어 진짜요?
나오는데 나오는데 통편집.
계속 시비야.
네?
통편집, 통, 통편집, 통편집.
네? 아 통편집도
아니
네, 통편집
했어요.
그 백 명 쫙 서 있을 때는 막 티저 영상에 나오고
응.
있었어요.
그랬었어요.
맞아, 이렇게 쫙
아.
음.
이렇게 카메라를 쫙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 제가 다 이러면서 아, 이렇게 웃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거 나왔어요.
아.
이렇게 방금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아.
카메라 보고.
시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어.
아 너무 매력 있는데 왜 통편집 됐어요?
막 아, 네?
왜, 왜, 왜 통편집 됐어요?
어.
부담스러운 눈빛을 보내서 <laughs>
그런 그런가?
자, 우리 요요미 씨는 본인이 좀 귀여운 걸 알고 계시죠?
아니 저 몰랐었는데.
음.
근데
<laughs> 왜 이래? 자, 네 번째 드링킹.
네네.
<laughs> 근데 아니 그냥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뭐야 애, 뭐 뭐지 말투에도 좀 애교가 묻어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진짜 몰랐거든요. 원래 일상이 이래가지고 그냥 아빠가 아이고 애교쟁이 애교쟁이 이렇게 하시긴 했어요.
음.
근데 좀 이해는 안 갔었는데 이제 제가 하는 모습을 이렇게 모니터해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아 이게 컨셉이라는데 컨셉이 아니고 원래 이런 이런데.
<laughs> 아 너무 매력 있다 진짜 또.
그래서 저도 아 그래가지고요 제가 이상해서 약간 말투도 이상하고 행동도 자꾸 이게 사차원이고 막 이런 이상하니까 엄마 아빠가 너 자꾸 그렇게 하면 사회생활 나가가지고 바보 취급당한다 그러는 거예요. 막 말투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뭐 안, 어디 어디 안 뽑아준다고
음. 일반적인 회사 생활하면
그렇지.
그랬더니 그리고 또 제가 그 어른스러운 척을 또 한 적이 있었어요.
보험 사기 각. 어 어떻게 한번 해봐요.
일부러 막 섹시한 척하는 거 있잖아. 막 원래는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목소리를 딱 깔아요. <clears throat> 이러고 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요미요미 요요미입니다.
섹시한 거 보여달라니까요?
이,
아, 귀여운 거 말고.
어.
이게, 이게 섹시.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러면 마이진 씨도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죽여버릴까?
대박! 무서워!
<laughs>
아, 두 분이 생각할 때는 각자의 매력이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저는 이 보이시, 보이시한 게 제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요즘 워낙 가수분들이 다 예쁘고 날씬하고 애교 있고 정말 봐도 딱 그런데 저는 그런 게 없어서 좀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매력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음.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진국이나.
맞아, 맞아.
어.
알면 알수록.
우려낼 대로 우려내는 나도
음.
어.
곰탕 같은 사람이고 싶다.
<laughs>
아.
네.
나는, 저는 좀 이렇게 모자른 거.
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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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당,
아 미안. 웃으면 안 되는데.
약간 이렇게 허당?
허당.
하여튼 그런 게, 그,
어, 허당 예쁘게 하자 우리 예쁘게 허당.
백치미, 백치미 살짝. 응.
그치, 맥치미.
백지미가 너무 이쁘게 해주시는데?
너 너무 예쁘잖아.
음, 백치미 살짝 있어.
<laughs> 좀 마음에 들어요.
그냥 백치 아니에요, 백치?
백지, 아, 그래, 백지, 백지.
음.
이렇게 이런 게 옛날에는 좀 어렸을 때는 이제 약간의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좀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어벙벙하냐, 왜 이렇게 바보같이 행동하냐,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았었거든요.
음.
근데 아니 점점 이렇게 또 이제 가수 생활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매력이 돼버리니까 저는 좀 되게 편해요, 솔직히. 막 이렇게
음.
음.
척을 안 하니까.
제가 아는 동생들이 있는데, 네.
진짜요? 어.
그래요.
대박이다. 나 그 동생 알아요.
그래요.
어, 원래 끼가 있었대요.
음.
학교 다닐 때부터 알더라고요.
음. 음.
음. 아니 두 분 술도 좀 잘 하세요?
저는 이제 기분에 따라 좀 달라요. 주량이.
음.
근데 저희는 최 저는 이제 보통 소주 한 병 조금 안 되게
소주로 소주로. 음.
근데 요요미 씨가 술을 잘 먹는데요.
평균적으로
제가요?
네.
저 많이 줄였어요.
어,
많이
그래서 아까 손
원래
줄, 줄여서 세 병?
떨, 그 아까 막 손 떨더라고.
줄여서 지금은 한 병, 한 병.
줄여서 한 병?
음.
대, 대꼬리 대꼬리.
난 늘어서 한 병 반인데.
아.
뭔가 바뀐 것 같은데?
그러니까.
늘어서 한 병에서 한 병 반.
요요미가 참이슬이라니.
그 뭐 이슬만 먹고 사시는 것 같을 땐 제가 참이슬 이렇게 하면 되지.
어. 혹시 지금 씨에프 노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약간 소주병 같은 옷 입고 왔는데.
그러니까.
참이슬.
<laughs> 혹시
울 때 한 대 때려도 돼?
<laughs> 지금 거의 씨에프 요정인데 또 가, 또 찍고 싶으신 거예요?
음.
그 저축은행 몰라요?
어, 나 못 봤어요.
그 혜은이 선배님 노래하고.
네, 그 왜?
패러디한 거
네.
아.
있어요.
좀 공부 좀 하고 오시면 안 돼요?
아, 저 마이진 씨만 했어요.
사랑합니다.
음.
뭐야, 다 나가.
<laughs>
어.
맞죠?
<laughs>
네, 오늘따라 더 기대되는 진실의 방으로 시간인데요.
아, 진실방.
마이진 씨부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저희가 세팅을 좀 할게요.
와, 하다가 욕해도 괜찮아요.
네, 어, 그럼요.
네, 괜찮아요.
일단 손 대시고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우리 피디님이 직접 해주시죠.
나는 요요미의 사차원적인 모습이 조금 창피할 때가 있다.
아, 진짜 민망해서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죠.
아우, 쟤 왜 저러냐.
어, 어.
<laughs> 어, 됐어, 됐어. 두 번째 통과, 통과, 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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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통과.
아, 아 됐어. 통과, 통과.
근데 그 여기선 요새는 그거 아니야?
어,
아, 폭주하네, 폭주하네.
네.
폭주한대.
정신 차려 임마.
<laughs> 손 떼서 그래요.
그러니까 언니의 마음은 이 마음이야.
껐다 키면 돼요.
거짓말인 거야.
네.
알지, 알지.
음.
나는 시집장가를 부르지만 결혼은 미친 짓이라고 생각한다.
절대 안 한다.
어, 네.
응?
어, 네, 네.
네.
아, 안 눌러도 돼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아, 끝났어요?
네, 요요미 씨.
자, 이제 요요미 씨 편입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건 다 들었어. 아, 근데 요요미 씨 질문은 되게 좀 약해.
음, 음.
보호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사실 소속사 몰래 숨겨둔 남자친구가 있다.
<clears throat> 아, no.
음.
썸 타는 남자가 있다.
No.
있었던 거 아니야?
있었다.
좋아하는데?
No.
생각해봐.
있었다.
있었을 거?
No.
그래도 한 번쯤은 있지 않을까?
No.
그쵸, 그쵸.
끈질기다.
그럴걸?
No.
진짜로 아니라고 뻥치네.
있네.
에이, 있네.
오, 없대.
어, 오, 없다, 없다.
오, 없대, 없대.
와, 저기요.
오.
잠깐만, 나는 말 시켰을 때 얘기가 다 나왔는데 말 안 시, 말 시켰는데 아, 대답을 별로 안
음.
어.
했구나.
자, 그럼 요번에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나는 포켓걸 이미지를 위해서 일부러 사차원인 척한 거다. 사실은 나는 정말 얌전해.
똑, 나 언, 엄청 똑똑하다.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나, 나, 나 바보야.
바보인 척하는 거다.
아니야, 아니야, 저 안 똑똑해.
나 원래 진짜 똑똑한데 백치미인 척하는 거다.
응, 아니야.
치명적인 척하는 거다.
아, 치명적이긴 해.
뭔 말이야 그게.
미요.
오, 진실이야.
어.
오.
어, 자기가 자기 멍청하다 그랬거든.
진짜 아까 진짜 바보라고 했으니까.
<laughs>
이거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에.
어, 마지막으로 두 분은 어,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무래도 가수라면 그래도 평생 잊혀지지 않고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가수가 되는 게 아무래도 가수의 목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멋있다.
요요미 씨는요?
저는 전 인류에게 어, 저의 해피 바이러스를 뿜뿜하고 어, 많은 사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스타, 스타 뮤지션이 되는 게 꿈입니다.
바보. 어.
그렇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원래 많은 사람들에게라고 그래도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이렇게 꿈이 더 커져가지고 전 인류에, 전 인류에게
전 인류라고 하니까 조명섭 씨 같아.
아, 그렇다.
어. <laughs>
맞아, 조명섭 씨도 그런 얘기 했었어요. 그죠? 전 인류가 다 평화로웠으면 좋겠다.
예, 전 인류. 음.
막.
<laughs> 평화, 나는 행복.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고 근데 오늘 엠씨분들이 진짜 저는 이, 이런 방송 처음 해보거든요.
음.
이, 이것도 뭔가 약간의 저는 최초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이 최초로 되게 다르게 재미있는 방송이 된 것 같아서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덕담까지 해주시고.
어, 저는 사실은 두 분 걸 모니터를 하고 왔었을
아,
아.
때는 좀 뭔가 더 세게 나올 것 같은데 세, 세게 안 나, 어, 약하게 나와서 좀 아쉬운 면이 있었고요.
어, 약해.
아, 이거 왜 처음부터 얘기하지.
저희 사람 봐가면서 하거든요.
<laughs> 예.
때릴 것 같으면 안 해요.
<laughs> 네, 정말 저는 이런 프로그램 좋아하는 게 리얼적인 느낌에 제가 욕은 못하겠지만 욕도 해주시고 해서 너무나 즐겁고 또 우리 또 요요미 씨랑 항상 한, 함께 하니까 저도 같이 해피바이러스가 정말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같이 보시는 분들도 해피바이러스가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요요미 마이진, 마이진 요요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어, 말씀 너무 잘하신다.
훈훈하다, 훈훈해.
음, 맞아요.
아, 진짜 매력 있어요.
어.
자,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등장과 동시에 주목을 받는 가수 요요미 마이진 씨와 진솔한 이야기 함께 들어봤습니다.
네, 앞으로도 오래오래 예쁜 목소리 들려주실 두 분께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트로트로티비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진 언니 많이 봐주세요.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전 국민이 트로트에 취하는 그날까지.
한 잔.
할까요?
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